보리야. 오빠 잘 거야. 같이 자자 우리. 오빠 잘 거야. 같이 자자. 같이 자자 우리. 응? 오빠랑 같이 잘까? 오빠랑 같이 자자. 올라와. 올라와. 아이고 예뻐. <laughs> 귀염둥이. 와, 귀염둥이. 오빠랑 같이 자려고 올라왔어. 같이 자려고 올라왔어. 귀염둥이. 같이 자려고 올라왔어. 사막여우 같아 지금. 완전 사막여우. 귀도 긁어주고 오빠가. 응, 자. 기대갖고 어떻게 자. 보리야. <laughs> 엎어져 자야지. 안 잘 거야? 이러고 잘 거야? 귀염둥이. 예쁘니? 잘 자. 잘 자. 오빤 잔다. 잘 거야. 보리 이불 동굴에 가둬버리기. 어떠냐? 와, 암흑 속의 보리다. 보리 오빠 봐봐. 오빠 봐봐. 어둠 속 동굴 안에 주먹밥이 있네. 배고플 때 먹어야겠다. <laughs> 잘 자. 오, 무서워. 맹수. 맹수보리. 잘 자. 오빠랑 꿀잠 자자. 자슈. 자, 얼른. 귀염둥이.